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게 된 고예은 팀장입니다. 지금 방금까지 라이브 방송으로 잘 송출을 하다가 뭔가 카메라에 문제가 생겨서 송출을 멈추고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할 계획으로 다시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교육도 들으시고 나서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의 어떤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고객님들께 하시, 하실 만한 이야기들과 함께 트로이몰에 등록된 샵명, 성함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 여름하면 떠오르는 번들거, 번들거림을 오일컷으로 피지컷 하자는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여름하면 조금 멀게 느껴지긴 하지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주말만 됐어도 굉장히 따뜻한 기온으로 막 반팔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였었는데요. 이만큼 여름이 빠르게 다가온 이 시점에 우리 피부는 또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피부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여름 번들거림 악센 오일컷 클렌징으로 피지컷하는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왜 이런 내용을 준비를 했느냐라고 보게 되면 저희 트로이아르케는 매년 이렇게 딱 네 번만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월 달에 진행하는 피부 장벽 강화편인 악센 리커버리가 진행을 하고요. 이제 다가오는 오월에는 올바른 클렌징 편으로 오일컷 클렌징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에는 탈수 증상이 너무 심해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 탈수 증상에는 일 대일 맞춤 수분 솔루션 편인 힐링 칵테일이 진행을 하고요. 이 십일월이 되면 다, 날씨가 다시 추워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피부 보호편으로 쉴드크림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에 맞춰서 사계절 동안 달라지는 이 피부 변화에 맞게 꼭 필요한 상품을 고객님께서 듬뿍듬뿍 잘 사용하셔서 효과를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는 이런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캠페인의 이름은 민낯이 예뻐지는 홈세트 캠페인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올바른 클렌징 편인 악센 오일컷 클렌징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벌써 다음 달 오월 오일이 되면 입하라는 절기가 찾아옵니다. 이 입하라는 절기, 여름이라는 절기가 찾아올 때 저희가 피부 변화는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을 꼭 알고 계셔야 될 텐데요. 저희 피부의 변화는 여름이 되게 되면 이 여름은 피부의 온도가 올라갈 뿐만 아니라 이 날씨에 대한 온도 자체가 상승이 되고 습도도 상승이 되고 자외선의 양까지 올라가게 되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만히만 있어도 피부의 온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론 중에 하나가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피부 온도 일 도씨가 올라가게 되면 피지 분비량이 십 퍼센트가 증가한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 이론을 뒷받침되는 근거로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피지 분비량이 올라간다라는 이론이 있는데요. 이때 피지 분비량이 올라갔을 때는 저희가 꼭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 내용이 이 피지와 각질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중요하게 됩니다. 이런 피지랑 각질 관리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다 보면 고객님들께서 흔히 생각하실 때 어? 그럼 피지를 조절해 줄 수 있는 크림이나 아니면 피지, 뭐 여드름 균들을 없애주는 그런 연고나 약을 드시는 방법이나 아니면 각질이 자꾸 떴으니까 각질을 정리를 해야 되겠다, 뭐 딥클렌징이나 각질 제거제 이런 것들을 이제 떠올리시게 됩니다. 어떤 이런 피부의 문제점들에 해당하는 솔루션이 되는 앰플이나 크림 이런 부분을 떠오르, 떠올리시게 될 텐데요. 사실은 피부를 관리할 때 가장 첫 번째로 관리해 주셔야 되는 것은 클렌징이기 때문에 악센 오일컷 클렌징이 그만큼 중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는데요. 저희 피부 단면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표피와 진피 그리고 그 속에 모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모공 옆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주머니처럼 생긴 게 이 피지선이 발달되어 있는 이 피지 주머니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속에서 피지가 발달이 되면서 피부 표피 위로 올라오면서 피지들이 이렇게 감싸기 때문에 이 피지 분비량이 많아졌다 그리고 적어, 적어진다에 따라서 피부의 표면이 나타나는 증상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정상 피부 모공에 대한 형태는요, 피지 분비량도 이제 정상으로 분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피부의 겉에 표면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피부가 피지 분비량이 많아짐에 따라서 피부 표면에 번들거림이 더 많이 보인다라던가 아니면 피지 분비량이 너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면서 피부가 당기고 건조하다라는 증상을 느끼게 되는데요. 항상 피지는 정상으로 조절시켜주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일부러 피지 말리는 것을 행하지 않아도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만 오늘은 클렌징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피지 분비가 늘어날 때 고객님들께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요. 피지 분비량의 원인으로 보자면 첫 번째, 아까부터 말씀드렸었던 이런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또는 내가 있는 어떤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또는 과격하게 뭐 운동을 하신다라든지 내 몸에, 내 피부에 열이 올라가는 어떤 행동들을 통해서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호르몬에 의해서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왜 남성들은 테스토스테론을 가지고 있고 여성들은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내용들은 아마 고객님들께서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어, 왕성하게 분비가 되면 이 피지 분비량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사춘기 남성 학생들한테 보더라도 이 사춘기 때에 더욱더 이런 피지 분비량이나 여드름의 분비량이 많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또 우리가 타고 태어날 때부터 수분의 양은 정해져 있고 아, 아기들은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분을 가지고 있는데 점점 나이가 줄, 들면서 이 수분의 함유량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때 이 사춘기 시절이 되게 되면 이 각질층에 있는 수분의 함유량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시기가 될 텐데요. 그 시기에는 이 수분이 떨어지게 되다 보니까 유수분의 밸런스의 이상으로 이 유분의 증가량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춘기 시기 때 어떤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또는 이런 수분의 함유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게 된다는 그런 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유전적으로 우리가 타고 이제 태어날 때부터 피지 분비량이 조금 늘어나 있고 피지선이 왕성하게 분비가 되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이런 피지 분비량이 많은 상태가 유전적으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전적인 타입은 뭐 지성 피부다, 건성 피부다 이렇게 타입들을 정해놓을 수 있는 것처럼 유전적인 경우도 있고요. 또한 고객님들께서 어떠한 생활 습관에 따라서도 피지 분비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베개를 베고 잘 때마다 어떤 한쪽만 베고 잔다라든지 그럼 그쪽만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고요. 세안을 할 때도 막 어푸어푸 세안하시면서 피부 표면을 막 이제 자극을 시켜주는 그런 클렌징 방법을 선택을 하셔도 피지 분비량이 늘어날 수 있고요. 세안을 끝내고도 수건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셔야 되는데 벅벅 닦으시거나 아니면 기초 화장품을 바르실 때도 막 이렇게 퍽퍽퍽퍽 이렇게 때리, 때리듯이 이제 발라주시거나 막 자극을 주면서 발라주시는 어떤 이런 마찰에 대한 습관에 의해서도 피지 분비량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가 대표적인 네 가지의 원인에 따라서 피지 분비량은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는 것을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막아줄 수 있는 게 바로 클렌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다면 항상 고객님들께 말씀을 해주실 때는 시의적으로 적절한가, 어떤 명분이 있는가를 꼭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냥 단순히 피지 많아지고 각질 많아지면 악센 오일컷 클렌징 쓰세요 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전문가답지 않기 때문에 지금 계절에 대한 시의성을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저희 여름철이 된다고 하면 여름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도 올라가고 습도도 올라가고 자외선의 양도 올라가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고객님들께서 이 다섯 가지 정도의 피부 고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피지 분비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모공이 넓어질 수 있고, 또 세 번째는 붉음증이 생기거나, 네 번째 각질 함유량으로 톤이 떨어진다든지, 다섯 번째 열이 굉장히 많아지면 피부 노화가 빨라지겠죠. 이런 대표적인 다섯 가지 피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첫 번째로 나온 게 이 피지 분비량과 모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만큼 여름철이 되면 중요하게 다루는 피부 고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드름이 생기는 과정 또한도 처음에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어떤 호르몬의 작용으로 시작이 되면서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게 되고 과각질화가 되면서 이 과각질화가 된 게 이 박테리아 균들, 혐기성 균들이 이런 피지를 먹고 살기 때문에 이 모낭 안에서 조금 더 발전이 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여드름의 사 단계인 구진, 농포, 결절, 낭종에 해당되는 이런 사 단계의 여드름을 갖게 되는 것처럼 모든 또 이제 여드름의 원인이 이 피지 분비량과 각질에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름철의 대표적인 피부 고민과 또 여드름이 탄생되는 이 원인이 되는 이 부분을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첫 시작이 바로 클렌징이라는 겁니다. 아까도 강조드렸었지만 우리 고객님들께서 피지, 각질, 어떤 피부 고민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는 제일 첫 번째로 클렌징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어, 이 피부 고민에 맞는 피지를 조절시켜 줄 수 있는 앰플이나 크림, 또 각질을 제거해 줄 수 있는 각질 제거제, 뭐 피부 톤을 맑게 만들어주는 앰플이나 크림, 탄력을 붙어주게 하는 뭐 앰플이나 크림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클렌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렇지만 우리 고객님들은 클렌징에 대한 부분을 간과하고 계시고 그냥 단순히 닦아내는 건데 이 닦아내는 거가 나한테 무슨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올바른 클렌징 캠페인을 진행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올바른 피부관리의 조건은 저희 트로이아르케가 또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씨엠피라고 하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 C는 클렌징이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M은 moisturizing, P는 protection이라고 하는 클렌징과 수분 공급 그리고 피부 보호만 정확하게 해줘도 올바른 피부 관리가 될 수 있다는 법칙인데요. 이 법칙에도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게 클렌징이기 때문에 그만큼 클렌징의 영역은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고객님들께서 피지 분비량이 있고 각질이 고민이시라고 할 때 클렌징을 보면 어떻게 할까요? 클렌징을 보게 되면 막 어, 오일 성분이 많고 피지 분비량이 나타나게 되면 각질도 생기고 그리고 피부 트러블도 생기고 이 트러블로 인해서 막 색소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어, 메이크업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됩니다. 커버력 있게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데요. 또 이 메이크업으로 인해서 모공이 막게 되면 또 악순환이 생기는데, 이 메이크업을 과도하게 했기 때문에 클렌징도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메-, 두꺼운 메이크업을 지우기 위해서 오일이 들어가 있는 클렌징을 사용해서 이제 깨끗하게 제거를 하시려고 하시는데요. 이 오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모공 속에 있는 이 오일 성, 이미 지금 피지 분비량이 많은데 어, 오일로 메이크업을 지우다가 남은 잔여물이 생겨서 다시 문제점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또는 이렇게 오일 클렌징이 아니더라도 깨끗하게 세안을 하기 위해서 이중 세안을 하기도 합니다. 폼 클렌징이라고 하는 클렌징으로 막 깨끗하게 뽀드득한 소리를 낼 정도로 이제 깔끔하게 세안을 해주시는 그런 역할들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뽀드득한 세안도 마찬가지로 피부가 맨 마지막으로 각질층에 보호해야 하는 이런 보호층을 제거를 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어, 이 피부가 거-, 장벽이 건강하게 보호가 돼야만 이 피부 안에 일어나는 피지 분비량이라든지 피부가 움직여야 되는 이런 세포의 활성화가 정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피부 보호막을 해치는 행동 또한도 어, 내 피부가 피부 보호막이 없구나, 빨리 피부 마-, 보호막을 생성시켜줘야 되겠다 하면서 피지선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더 피지 분비량을 초래하게 되는 결과이기 때문에 이 올바른 클렌징이 피부를 바꾼다라고 하는 이 그 올바른 클렌징 편 민낯이 예뻐지는 홈스틱 캠페인이 그만큼 중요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 어떻게 진행이 되냐라고 봤을 때 고객님들께서 이중 세안하시고 이런 뽀드득한 세안 분명히 좋아하시겠지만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은 세안하시고 나서 뽀드득한 감이 없이 당김 증상을 가장 최소화시켜서 이제 촉촉한 클렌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클렌징입니다. 파파야 열매수라든지 알로에베라 잎즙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수분 함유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 피부 바깥으로 보호하고 있는 이 피부 보호층을 깨뜨리지 않고 이런 각질 세포가 벽돌 모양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가-, 건강한 피부 장벽을 이룰 수 있도록 가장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올바른 클렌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께서 그럼 이렇게 뽀드득한 감이 없이 세안을 하면 내 피부에 있는 노폐물 깨끗하게 세안되지 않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 또한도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은 모공 내에 있는 노폐물을 구십칠 점 사삼 퍼센트를 노폐물을 제거해준다 라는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정력만큼은 의심 없이 진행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유명 뷰티 블로거 분께서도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을 손등에 어떤 아이라이너나 립스틱이나 워터프루프 상품들을 많이 이제 발라놓고 악센 오일컷 클렌징으로 몇 번 부드럽게 rubbing을 하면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바쁠 때는 아이 리무버 대신으로도 이렇게 저자극으로 클렌징을 할 수 있는 오일컷 클렌징으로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올인원으로 어, 함께 클렌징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세정이 될 수 있는 원리는 어떤 원리인 거냐라고 보게 되면 피부 모공 내에 있는 이, 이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 아주 극미세한 입자들이 극미세 유화 공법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클렌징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요. 공법으로 클렌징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클렌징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또 깨끗하게 클렌징을 하면 자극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께는 저자극에 대한 입증을 받은 상품이기 때문에 자극도 피부에 되지 않는, 그래서 피부의 겉표면은 표, 보호막은 지켜주고 모공 내에 있는 세정력은 우수한데 거기에 피부가 저자극으로 가능한 이런 클렌징이 바로 악센 오일컷 클렌징입니다. 거기에 아까부터 이제 말씀드렸었던 피지 분비량에 대한 부분들도 피지 분비가 미사용했을 때보다 사용하셨을 때 현저하게 감소되는 이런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피실험자 몇 분에게 실험을 해봤을 때도 모공에 대한 이런 노폐물의 감소량이라든지 이 피지 분비로 인한 산화됐던 블랙헤드의 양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감소된 이런 사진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피실험자분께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의 사용감이 어떤지에 대한 조사도 해봤는데요. 세정력은 굉장히 우수하고 산뜻하고 촉촉한 마무리가 된다는 점에 가장 높은 점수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은 정말 클렌징계의 명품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저 또한도 굉장히 붉음증이 많고 복합성 피부의 타입인데요. 악센 오일컷 클렌징이 없으면 어디 일 박 이 일 놀러가서도 오일컷 클렌징 없으면 세안 안 하고 올 정도로 아예 저도 너무 매니아가 된 그런 클렌징입니다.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의 어, 내용으로만 보자면 이렇게 또 건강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항상 우리 화장품 브랜드의 개발 배경을 생각을 해주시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은 이제 개발이 되었던 그 당시에 저희 개발을 하셔, 하시는 총괄 대표님께서 많은 화장품을 테스트하던 중에 산 화장품을 테스트를 하셔야 됐는데요. 이 산 화장품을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어, 시간이 더 많이 지나게 되면서 산 화장품을 테스트를 하다가 산 화상을 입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산화상을 입자마자 바로 병원으로 달, 달려가셨는데요. 세 가지를 처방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단백질, 피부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단백질을 많이 드세요. 두 번째는 충분한 휴식이 관건이니까 가서 푹 주무세요. 세 번째는 총괄 대표님께서 생각을 하실 때는 어떤 연고라든지 재생크림이라든지 피부를 보호해줄 수 있는 뭔가를 처방해 주실 줄 알았는데 클렌징을 처방을 해주시고 자꾸 씻어내라 라고 처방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우리 총괄 대표님께서 또 화장품 회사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이 처방해준 클렌징의 성분을 쭉 보면서 얼마나 안전하게 만들었길래 이렇게 처-, 클렌징을 처방해서 씻어내라고 하는 걸까를 봤더니 크게 특별한 부분은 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나도 누군가에게 어느 사람의 손에 들려줄 수 있는 안전하고 저자극으로 세정력은 강한 이런 올바른 클렌징을 개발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자마자 이 년 동안, 하루 아침에 나온 것도 아니고요. 이 년 동안 개발에 대한 이런 연구를 지속을 하게 되면서 탄생됐던 오일컷 클렌징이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개발 스토리들도 고객님들께 많이 전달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실 것 같고요. 악센 오일컷 클렌징의 십 계명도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 십 계명 몇 가지만 제가 읽어드리면, 뭐 올바른 클렌징 습관 여든까지 간다, 오일컷한 피부가 보기에도 좋다, 올바른 클렌징 쓴 피부에 맑은 피부 나고 오일컷 쓴 피부에 깨끗한 피부 난다 라고 하는 이렇게 재밌는 십 계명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께서, 고객님과 함께 샵에서 상담을 하실 때 상담실에 이렇게 코팅해서 예쁘게 비치해 놓으면 아, 악센 오일컷 클렌징이 이렇게 있구나, 또는 화장실에 비치를 해놔도 읽어보시면서 어떤 재미 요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이 되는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을 먼저 처방을 항상 해주시고, 고객님께서 지금 느끼고 있는 피부 고민에 대한 내용들을 솔루션 상품을 그 나중에 같이 함께 처방을 해주시는 것을 이 오월달 한 달 동안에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기본이 되는 클렌징에 이 기본이 되는 클렌징은 모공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해주시고요. 클렌징 후에 붉음증이나 결 정도는 저희 악센 시카센 토너로 해결을 해주시고, 각질을 정돈을 해주시는 것은 악센 에이씨 클리어 앰플, 그리고 또 수분을 충전해, 충전해줄 수 있는 것은 에이지티 하이드로 에센스, 또 피지 분비량을 조절해주고 수분을 충전해주실 수 있는 것은 악센 에이씨 크림으로 이렇게 피부의 문제점에 맞게 처방을 해주시기 전에 클렌징부터 처방을 해주시고 이 피부 고민에 맞는 솔루션을 처방을 해주시는 것을 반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월에는 오일컷 클렌징, 이 올바른 클렌징 캠페인으로 고객님들께, 어, 이 시기에 딱 맞는 이 상품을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듬뿍듬뿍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원 플러스 원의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원장님들께서 단순히 어, 이번 한 달 행사합니다, 원 플러스 원입니다 이렇게 다가가지 마시고 고객님들께 이런 캠페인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 올바른 클렌징을 잘 하실 수 있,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그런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고객님들께서도 이 악센 오일컷 클렌징은 정말 본사 교육팀 직원이 자부하는 그런 클렌징이기 때문에 꼭 사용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나서 후기로 악센 오일컷 클렌징 뭐 사용법이나 원장님께서 가지고 있는 특별한 그런 팁이 있으시다면 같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소정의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월 오일 컷으로 피지컷 하시고 깨끗한 피부로 고객님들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